안녕하세요. 집 보여주는 JK 용부장입니다. 오늘 보실 곳은 여월동에 있는 포룸 빌라 지금 같이 보실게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요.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일단 이렇게 길쭉하게 신발장 벽 끝까지 해서 이렇게 잘 마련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전신 거울이 있어서 외출할 때 나가시면서 마지막으로 온 매무새 확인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되어 있어요. 아래쪽은 이렇게 살짝 띄워서 시공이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이나 자주 신는 것들 넣고 갈아 신고 하기 편하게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네, 방 들어오시면 요 중문, 현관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되어 있고요. 네, 안으로 들어오세요. 네, 지금 여기 안에 들어오시면 거실이 지금 한쪽 벽면은 이렇게 대리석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 한쪽 벽면은 이렇게 심플하게 화이트 톤으로 너무 예쁘게 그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 거실의 폭이 그래도 한 4.5m 이상 나올 것 같거든요. 바깥쪽으로 채광도 엄청 잘 들어오고요. 예, 그리고 뒤쪽에 이제 주방을 보실게요. 예, 뒤쪽에 주방을 보시면 주방에 이렇게 아일랜드 식탁 이렇게 참 쓸모있게 잘 마련이 된 것 같아요. 아일랜드 식탁 있고, 그다음에 이쪽에 냉장고 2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자리 돼 있고, 위쪽으로 수납도 잘 되게끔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하이라이트하고 인덕션 겸용으로 한 3구 쿡탑이 있고요. 그 다음에 후드도 큼직한 걸로 잘 들어가 있는 게 보이세요. 위에 수납들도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무엇보다 이 주방창이 시원하게 잘 뚫려 있어서 설거지 하시면서 또는 음식 하시면서 환기가 아주 잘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옆으로 보시면 이렇게 키 큰 장이 있죠. 그래서 이제 전자레인지, 식탁 그렇게 하고, 위아래는 이렇게 수납으로 이렇게 마감을 지어놔서 쓰시기에 굉장히 편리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이 아일랜드 식탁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도 수납이 꼼꼼하게 준비되어 있어요. 여기 주방을, 아니, 화장실 한번 보실게요. 네, 이 화장실에 들어오셨는데요. 화장실에 보시면 일단 화장실 폭이 넉넉하게 그렇게 돼 있어요. 샤워하면서 뒤에 자꾸 벽에 부딪히거나 그러지 않을 만큼 넉넉하게 돼 있고, 위에는 해바라기 샤워기, 그 다음에 일반 샤워기까지 이렇게 꼼꼼하게 준비되어 있고, 이 아래 수도꼭지 있는 부분은 또 물건들 놓을 수 있게 이렇게 선반 기능도 같이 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뭐 변기하고 세면대 있죠. 그리고 중간에 또 선반이 하나 있어서 유용하게 잘 쓰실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장을 열어보시면 이렇게 해서 뭐 수건이나 그런 목욕실 용품 같은 거 넣으실 수 있게 좀 큼직한 걸로 두 칸 이렇게 마련되어 있어요. 이제 옆에 있는 안방으로 보실게요.
안방에 들어오시면 지금 킹사이즈 침대 놓고 또 이만큼 공간이 있죠. 지금 보시면 침대 놓고 이만큼 공간이 있고 여기 이제 책상이나 화장대 뭐 이런 것들 놓으실 수 있도록 공간이 충분히 넓게 있어요. 그리고 지금 벽걸이 에어컨도 지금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에어컨은 이제 매매하시는 분한테는 뭐 당연히 기본으로 드리는 옵션이고요. 안쪽으로 오시면 이쪽에 이제 부부 화장실이 있거든요. 부부 화장실도 작지 않아요. 안쪽으로 깊게 돼 있고, 그리고 뭐 볼일 보시고 손 씻으시고 샤워까지 다 가능한 그렇게 형태로 돼 있고, 지금 잘 안 보이시겠지만 이쪽으로 지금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에도 굉장히 좋아요. 환기창이 이렇게 돼 있으니까 여기서 씻으시면서도 또 청소하실 때도 열어놓고 하시면 계속 건조하게 유지가 되기 때문에 곰팡이나 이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방이 4개짜리 집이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쪽에 이제 작은 방 한번 보실게요. 작은 방 들어와 보시면 일단 창문이 커다랗게 돼 있어서 채광이 아주 좋을 거라고 예상이 돼요. 그리고 지금 오늘 날씨가 비도 오고 흐려서 지금 빛이 많이 안 들어오는데 원래는 빛이 되게 잘 들어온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방이 문 앞에서 이렇게 사각형이 아니고 안쪽으로 좀 깊은 좀 긴 직사각형 모양이라서 오히려 아이들이나 이렇게 생활하실 때 오히려 더 안정감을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들어와 보니까 약간 아늑한 느낌이 들거든요. 이렇게 딱 들어오면 좀 아늑한 느낌으로 그렇게 좀 여유 있게 방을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침대랑 책상 저쪽이든 이쪽이든, 그 다음에 옷장 이렇게 하면 그렇게 놓고도 공간이 충분히 나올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방 보실게요. 네, 이 세 번째 방은 방금 보신 중간 방이랑 사이즈가 비슷해요. 마찬가지로 여기 책상하고 책장 지금 놔져 있는데요. 책상이 옆으로 옮겨지고 이쪽에 침대를 놓으신다면 충분히 여유 있게 쓸 만큼 좋은 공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뭐 공간이 작지 않으니까 바로 문 앞에서 좀 외출이 잦은 자녀분들이나 뭐 그렇게 해서 아니면 뭐 창고 형태로 그렇게 쓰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일단 방 사이즈가 그렇게 작지 않아서 좀 여유 있게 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위에 등도 괜찮고 앞에 또 창도 마찬가지로 시원하게 뚫려 있어서 채광도 아주 좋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이제 네 번째 방 보실게요. 네, 여기 있는 네 번째 방은 일단 정사각형 형태로 생겼죠. 굉장히 작지 않아요. 거의 이게 지금 중간방 정도 크기거든요. 작지 않고 지금 뭐 콘센트나 이런 것도 잘 돼 있고, 마찬가지로 창문, 이 집은 지금 특징이 창문이 사방으로 뚫려 있어요. 그래서 방문만 열어놓으면 사방에서 다 바람을 맞이할 수 있게 그렇게 돼 있는 구조로 돼 있고, 지금 여기 방 그렇게 작지 않죠. 예, 제가 보기엔 좀 3m 이상 나오는 것 같은데요. 예, 이렇게 방 쓰시고, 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베란다가 있는데요. 이 베란다는 여기 신발을 갈아 신고 나가야 되거든요. 신발을 갈아 신고 나가보면 지금 베란다가 일반적인 베란다보다 사이즈가 크죠. 사이즈가 크고 또 뭐 보일러 당연히 1등급 보일러 들어가 있고 세탁기나 이런 것들 충분히 놓고도 남을 만큼 공간이 있어요. 제가 보기엔 세탁기 놓고 건조기까지 여기 놓으셔도 되는데, 건조대까지 놓으셔도 되는데, 건조대는 여기다 놓으면 답답하잖아요. 그러면 이쪽에 테라스가 있어요. 제가 처음부터 말씀 안 드린 이유가 이쪽 테라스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어요. 이쪽 테라스 보시면, 네, 테라스가 이 정도면 괜찮아요. 지금 하나, 둘 하고도 이만큼 거의 3m 가까이 나오죠. 네, 거의 한 2m 50에서 3m 정도 나오는데, 요렇게만 있는 게 아니고 요 뒤쪽으로도 길게 이렇게 쭉 공간이 있어요. 저 뒤쪽으로도 공간이 있는데 제가 가보면 6, 7, 8, 13, 거의 12m, 13m 정도 되는 길이의 테라스예요. 이 폭은 제가 보기에는 1m 조금 남짓할 것 같거든요. 그래도 그렇게 작지 않은 크기고요. 한 12m까지 뻗어 있는 테라스면 여기에서 원하시는 건 뭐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빨래를 널어도 되고, 뭐 화초 같은 걸 키우셔도 되고, 그 외에 다른 뭐 짐을 적재하셔도 되고, 또 이쪽 공간이 사각형으로 빠져 있기 때문에 더 유용하게 잘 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쪽으로는 저 멀리 지금 부천 쪽, 저 부천 우리 병원도 보이고, 아파트나 요 산도 보이고, view도 굉장히 지금 좋아요. 이번엔 다시 안으로 들어가실게요. 네, 지금 소개해드린 이 집은 여월동에 있는 더존팰리스라는 빌라예요. 빌라인데 이 주변에 지금 초중고 학군이 굉장히 좋은 학군들도 많이 있고, 뭐 어린이공원이나 장미공원, 그다음에 도당산, 그리고 재래시장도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홈플러스, 여월동 홈플러스도 5분 거리에 그렇게 위치해 있어요. 지금 요 포룸 세대가 지금 저희가 가지고 있는 포룸 세대 중에 가장 저렴한 세대인 것 같아요. 세대도 이제 하나 남았으니까 빨리 오셔서 한번 보시고 마음의 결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